안녕하세요 여러분, 둥구리쌤입니다. 이제 슬슬 이천이십오 년 밭농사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보통 날이 풀리는 삼, 사월부터 밭농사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어, 이월에 시작하면 보온은 조금 신경 써야 돼도 병해충이나 이런 부분에서의 여러 가지 이점들이 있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조금 더 이르게 텃밭 농사 시작할 수 있는 이월 작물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럼 바로 가보시죠. 레고! 제가 있는 청주 지역, 중부지방의 경우 사월은 되어야 본격적으로 모종이 나오기 때문에 일찍 농사를 시작하려면 씨앗부터 작물을 키워야 해요. 남부지방은 삼월부터 모종이 나오겠죠? 이 점 염두에 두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서늘한 기온을 좋아하는 저온성 작물이라 봄, 가을에 잘 자라는 상추. 남부지방은 이월부터 파종이 가능합니다. 모종을 만들면 본잎이 네 장에서 한 다섯 장 될 때 옮겨 심는데 씨앗 파종 후 한 달 정도가 소요돼요. 밭에 바로 심으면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구멍을 파고 두세 개 정도 심거나 줄로 뿌려 심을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모종을 만들거나 띄엄띄엄 심는 게 작업하기 더 편해서 그렇게 심고 있습니다. 줄 뿌림 후 상추를 솎을 때 이 뿌리끼리 엉켜있는 경우가 많아서 작업이 번거롭더라고요. 상추는 온도가 높아지면 꽃대가 뿅 하고 올라오는데요. 상추 꽃대가 등장했다 하면 이 상추 수확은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꽃에 양분이 집중돼서 잎이 억세지고 맛이 없어져요. 봄에 날이 서늘할 때 되도록 빠르게 상추를 심으면 기온이 오르기 전까지, 다른 말로 하면 꽃이 나오기 전까지 그 기간이 길어져서 상추를 오래오래 수확할 수 있습니다. 씨앗을 뿌린 뒤에 간단히 비닐을 덮어주시면 더욱 안전하고 빠르게 키울 수 있어요. 이외에 양상추나 치커리 등의 쌈채소도 파종이 가능합니다. 어, 어디서 쑥갓 향이 나지 않나요? <laughs> 쑥갓 향이 솔솔, 상추처럼 서늘한 곳에서 잘 자라는 작물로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전파종하거나 골을 타고 씨앗을 뿌린 뒤에 솎아주세요. 봄재배는 사십 일 정도가 지난 후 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쌈채소와 마찬가지로 비닐을 덮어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키울 수 있어요.
시금치는 땅이 녹으면 언제든 파종이 가능합니다. 흙을 가리지는 않지만 산성 토양을 싫어해서 파종 전 석회를 시용해 주시면 좋아요. 발아 후 일주일이 지나면 이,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 주가 지나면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솎아주는 것이 베스트! 흩어 뿌리거나 줄로 뿌려 파종해줍니다. 시금치 종자는 뾰족하게 각이 진 겨울 종자와 구분하여 동글동글한 모양의 봄재배용 종자를 이용해 주시고 사계절용 종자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원투, 원투. 추위에 강하고 일, 이 도의 온도에서 수분이 충분하면 발아가 가능합니다. 남부지방은 이월부터 중부지방은 삼월에 파종해요. 두세 개 정도 전파종해준 뒤에 한 뼘 정도 자라면 두 개 정도 남기고 솎아 키워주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모종을 만들어 옮겨 심어주셔도 괜찮아요. 포기 사이 거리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심어주세요. 그리고 일반 콩과 달리 덩굴성 식물이기 때문에 이 지지대나 유인망을 설치해 덩쿨손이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지지대는 완두콩의 키가 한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자랐을 때 만들어주시는 것이 좋고, 완두는 꽃이 핀 후 삼, 사 주 후에 꼬투리 수확이 가능합니다. 감자! 감자는 일찍 심을 경우 냉해 피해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 주셔야 하는데요. 남부지방은 이월 중하순부터 삼월 중순까지, 중부지방은 삼월 중순부터 사월 초순까지 파종이 가능합니다. 감자는 종자가 매년 퇴화하기 때문에 튼실하고 건강한 씨감자를 구매해 싹을 틔운 후 적절히 잘라 심는 것이 좋아요. 싹이 많이 올라오고 쭈글쭈글해진 감자를 씨감자로 쓰면 생육이 좋지 못하고 수확량도 적으니 참고해주세요. 잘려진 씨감자는 며칠간 말린 후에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파종해 주시면 됩니다. 냉해가 걱정되신다면 씨감자를 심은 밭에 비닐 같은 보온재를 덮어주거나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조금 깊게 심어주시면 좋아요.
다음은 대파, 대파파.
대파는 남부지방은 이월부터 중부지방은 삼월 초부터 씨앗으로 파종합니다. 제가 심어보니 씨앗의 크기가 너무 작아서 모종판에 씨를 뿌려서 모종을 만들어 심는 것이 더 좋더라고요. 어두운 곳에서 발아가 잘 되는 안발아 종자이니 모종판에 신문지 같은 덮개를 덮어 키우고 밭에 뿌리는 경우 줄로 만든 뒤 씨앗을 적당량 뿌리고 어느 정도 자라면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솎거나 옮겨 심어주세요. 대파는 모래흙에서 잘 자라고 자라난 어린 대파 윗부분을 한두 차례 잘라주면 웃자라는 것을 막을 수 있고 줄기도 튼튼하게 자라요.
마늘은 보통 시월에서 십일월에 파종하지만 이월 중 언 땅이 녹은 후에도 파종이 가능합니다. 단, 적기 파종이 아니기 때문에 품질이나 수확량이 좋지 못한 점 미리 참고해 주세요. 조금 깊게 심어주고 심은 후 빠르게 키우기 위해 보온 작업은 필수! 기온이 너무 낮거나 햇볕이 잘 들지 않는다면 이월 마늘 파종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마늘처럼 늦가을, 초겨울 중에 심는 양파도 남부지방에서 이월에 파종이 가능합니다. 봄에 심는 양파는 성장 속도가 빠르고 수확이 빠른 조생 양파 품종을 심는 것을 추천드려요. 모종을 구하실 수 있으면 좋은데 구할 수 없다면 모종판에 씨를 뿌려 모종을 제작한 뒤 한 달 반 정도 키운 후 옮겨 심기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월 이르게 심을 수 있는 작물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이 영상 업로드 되는 날 기준 입춘이 벌써 왔네요. 제 이천이십오 년 일월은 어디로 갔을지 벌써 이월이네요. 이월은 씨앗 파종의 달로, 어, 이르게 이렇게 심을 수 있는 작물들도 있지만 삼, 사월에 심을 작물들 모종 만드는 시기이기도 한데요. 여러분 올해 계획 잘 세우셔서 올 한 해도 농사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봄이라서 <laughs> 풀을 준비해봤어요. 가짜 풀. <laughs>